예수의 형제로 살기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신앙생활 안내 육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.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? 경기장의 관중석 로얄박스 같은 데 앉아서 그냥 구경하고 계실까요? 아닙니다. 저는 우리가 이 세상을 최대한 즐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것이 그렇게 하시는 방법입니다. 그렇게 하신다고 믿을 수 있는 증거를 저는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제가 직접 체험한 기도 응답도 많이 있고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기도 응답의 이야, 이야기들 중에 공감과 신뢰가 가는 이야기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최대한 받아서 누리고 이 세상을 최고로 즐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